공들이 되게 무리해 보여도 확실하잖아요.
네. 그렇죠.
일단 키스가 없잖아요.
네.
네, 키스가 없는 상황에서 내가 어떤 방법을 쓰든 간에 각도를 맞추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키스를 빼거나 어떤 뭐 조절을 하거나 이런 상황은 없어져요.
네.
네. 물론 각도가 좀 부담스럽긴 하죠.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배치는 너무 좋게 섰어요. 또 공 배치가.
돌아갑니다. 반대편 코너. 타고 올라오면서 득점.
자, 초반이 정말 중요한 마지막 세트에서 초반을 갖고 가고 있습니다.
네. 항상 오늘 4세트까지 보면, 4세트는 물론, 4세트까지요. 위마즈 선수가 다 초반 분위기 가져갔습니다.
네.
네. 2세트도 첫 번째 이닝에서 8점. 몰아쳤던 위마즈 선수였고요.
그런 다음에 역전 당한 거죠?
예.
<laughs>
8점 다음에 음현 선수가 7점.
네.
네, 쳤으니까요. 3연속 포인트 기록하고 있는 비롤 위마즈.
지금 비껴치기 형태 더블 쿠션을 보다가 다른 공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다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더블 쿠션 형태인데, 아, 좋습니다.
장쿠션. 맞고 득점. 심상치가 않은데요, 위마즈.
그러니까요. 분위기가 일단은 좀
자, 일단 4점 몰아쳤습니다.
<laughs> 지금 홍석천 캐스터가 멘트를 이렇게 써주셨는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자,
자, 다시 돌아오는데요.
아, 이것도 키스가 기가 막히게 빠지면서 5점 연속 득점을 했고요.
5점. 아, 확실히 초반에 이 기선제압이 위마즈 선수가 상당히 지금 위협적입니다.
네, 그렇죠. 자, 그 다음 배치도 일단은 뭐 노란 공을 치든 빨간 공을 치든 대회전 확률이 좋습니다.
대회전 시도 6점.
끝까지 집중하고 있는 비롤 위마즈.
자, 지금 이 배치가 조금 숙제인데요. 자, 비껴치기를 칠 것이냐, 뒤돌려치기를 안쪽에서 칠 것이냐. 자, 뒤돌려치기를 안쪽에서 갑니다. 자, 타임아웃.
자, 타임아웃 요청하는 위마즈입니다. 자, 신중하게 눈에 담고 있습니다. 자, 과연
자, 좀 모자라요, 모자라요.
앞쪽으로 돌렸어요.
네.
예.
자, <laughs> 네, 홍석천 캐스터가 저한테, 아까 홍석현 캐스터가 저한테.
빠졌습니다. 죄송합니다. 홍석현입니다. 예. 네.
자, 위마즈 선수가 친 건데요. 엄청 두껍게 이걸 직접 쳤습니다. 직접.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이죠. 이거 근데 이게 직접 치기가 사실은 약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선택이 물론 직접이 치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직접 치는 거는 좀 어려운 방법이죠. 그 대신 이제 키스를 피하고 완벽하게 칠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을 찾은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있고 이쪽으로도 있고. 이쪽으로는 어떨까요? 수가 먼저 오나? 밀어. 그대로. 약간의 키스가 섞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이 두께가 맞아도 올 수 있지만은 더 두껍게 밀려도 올 수 있어요. 이거를 조금 더 두껍게 회전을 주고 <clears throat> 일적구를 먼저 보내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도 있죠. 어떻게 보면 지금 이런 식이 훨씬 더 수월할 수 있습니다. 그 방식 자체는 이제 여러 가지로 본인의 스타일로 연습하는 거지만, 자, 이쪽으로도 길게 좀 쉽지 않다고 느껴지죠. 물론 쳐보는 거예요. 자, 코너가 들어갈 정도의 이런 식으로 이제 코너에 들어가서 이 방법도 과히 쉽진 않아요. 될 수는 있지만 이제 쳐보는 것이지 이 선택을 꼭 해야 된다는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요. 두 번째, 길게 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앞돌리기. 앞돌리기 무회전으로 두께만 너무 얇지 않게 그냥 평범하게 친다 생각하고 한 40%, 30%. 약간 너무 천천히 들어갔죠? 근데 사실 지금 이 앞돌리기도 연습을 하고 나면 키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무리하지 않고 이 앞돌리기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어떤 타격을 가하지 않고도 그냥 두께에다가 저게 좀 얇게 맞았고 두껍게 맞으면 거의 비슷하게 여기서 그대로 올라가는 그런 어떤 위치에 있기 때문에 포지션도 연습을 하고 나면 이 앞돌리기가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치고 난 다음에 배열도 좋고 맞추기도 제일 좋을 수 있습니다. 이건 뭐 거의 안 맞을 확률도 별로 없죠. 그래서 편하게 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런 배열로 거의 쓸 수 있습니다. 자, 이 볼은 거의 뭐 빠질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편하게 치셔도 자, 여러분들이 일적구가 어디 가느냐, 일적구의 위치를 설정을 해주시면 득점이 된 이후에도 내가 어떤 볼을 치겠다. 아, 이게 붙었네요. 그죠? 붙으면 별로 안 좋지만은, 아, 붙으면 이런 모양이 나올 것이다. 그럼 더 두껍게 치면 어떻게 되나? 더 두껍게 치면 더 밑으로 내려오겠죠? 그래서 이 위치를 어디에다 확보를 하는지, 더 밑으로 갈 건지 더 위로 갈 건지, 맞고 난 이후에 어떤 모양이 될 건지. 제일 중요한 건 일적구 위치예요. 일적구 위치를 여러분들이 알고 쳤을 때는 얇게도 칠 수 있죠. 얇게는 조금 더 어려울까요? 얇게 회전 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회전 주고 천천히 그냥 맞히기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회전 주고 치는 거는 조금 더 어렵죠. 네. 회전을 주고 얇게 치면서 회전을 줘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공의 득점, 우리가 앞으로의 문제는 뭐냐면 득점을 한 이후에 이 공이 어디 서는 거를 먼저 설정을 한 이후에 내 회전이나 어디를 맞는지를 알아야 회전을 주고, 그 다음에 일적구의 힘 조절이 자동으로 그냥 내가 맞히기만 했는데 어디쯤 올 것인지, 예. 그래야 이제 어디쯤 맞는 거다. 그럼 회전을 거기서 이제 몇 팁을 줘야 된다. 힘 조절을 어떻게 하면 좋겠다. 라는 데 결론이 나는 거죠. 자, 이런 배치 같죠? 이런 배치. 지금 어차피 이거는 뭐 그렇게 칠 수밖에 없는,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뒤로 들어갈 수도 있고. 뱅크샷 직접. 자, 넓으니까 속도 직접 맞힌다 생각하고 속도를 땅, 탕. 그러면 뒷발 개수죠. 근데 이게 어차피 빠지면 여기밖에 올 데 없어요. 그래서 마음 놓고 치는 거예요. 결국은 자, 요거는 천천히 치기 좀 부담스럽죠? 이 점만 친다 생각하고 약간 튕겨주는 느낌으로 회전을 덜 줘도 괜찮습니다. 저 얇아도 저기서 이렇게 톡 하고 이렇게 톡 튕겨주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가면 짧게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어떤 포지션적인 그런 테스트도 할 수 있죠. 자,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완전 갈아친다 생각하고 어디쯤 맞아야 될까요? 여기서 한 3포인트 정도 3포인트 회전 주니까 얇게 쳐야겠네요. 천천히 천천히 쳐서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게 칠 필요 없이 일적구 붙여놓는다 생각하고 천천히. 자, 비껴치기가 가능한데요. 조금 어렵죠. 이것도 직접 치든지 아니면 이 뒤로 치는데 뒤는 좀 어렵네요. 그럼 천상 직접 얇게 무회전으로 얇게 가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얇게. 자, 너무 얇았습니다. 그게 맞았으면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았는데요. 자, 얇게 직접 가야 되겠죠? 얇은 두께로 갑니다. 저 안으로 들어가서 빠질 수도 있겠지만 뒤로는 없으니까요. 자, 강하게 칩니다. 강하게. 득점 이후에 여기를 조금 깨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브릿지 확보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불리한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때요? 더 세면 더 좋을 수도 있겠죠. 그런 방식으로, 그래서 세게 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포지션에도 똑같은 공을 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무회전으로 약간 눌러주는 듯한 느낌, 눌러주는 듯한, 일자로 서버릴 수 있기 때문에 무회전을 주더라도 톡 때리는 게 아니라 큐를 끝까지 쑥 하고 이렇게 집어 넣어 주셔야 여기서 라인이 생깁니다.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또 요거는 직접 맞힐 수도 있죠. 직접 맞힐 경우에는 약간 더 눌러주는 느낌. 이런 공들이 제일 중요한 게요. 여기서 툭이 아니라, 자, 지금 얇게 친다. 근데 여기서 서버리지 않습니까? 그 쓰는 것을 여기서 때리지 않고 이렇게 쑥 하고 눌러주면 여기서 더 올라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을 치는데 마지막에 올라오는 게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치기가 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 두툼하게 꾹 눌러주세요. 무회전으로. 자, 이런 식으로 위마즈가 초구에 6점을 득점하는 걸 보고 우리도 배우면서 한번 뒤풀이를 해봤습니다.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